신약성경 삼백삼십이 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우리 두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우리 읽은 말씀 가지고 종말론 강의 네 번째 시간 성도의 휴거와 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사람은 누구나 미래에 대한 불안을 안고 살아가고 있지요. 전쟁과 재난, 기후위기, 또 경제 불안의 소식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지구의 종말이 오는 건 아닐까 하며 불안해하기도 하고요. 또 혹은 그리스도인 같으면 이제 곧 주님이 오시는 건 아닐까 하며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종말은 두려움의 사건이 아니라 구속의 완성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 종말은 행복한 사건이고 밝은 사건입니다. 그러면 그 구속의 완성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성도의 휴거와 변화를 보여줍니다. 바울은 죽음으로 슬퍼하던 성도들에게 너희가 소망 없는 자와 같이 슬퍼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며 그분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다시 일어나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는 약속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종말에 우리가 스스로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혼자 외롭게 가는 나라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들어가는 나라인 것이죠. 바로 그 오늘 본문이 그 과정을 상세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믿는 자들은 마지막 때 주님과 함께 어떤 단계를 거쳐 천국에 들어가게 될까요? 첫째로 살아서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공중휴거를 통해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이처럼 휴거는 세상을 떠나는 도피가 아니라 주님을 맞이하는 거룩한 만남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 말한 첫째 부활, 곧 순교자들의 부활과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생명을 바친 성도들은 재림 순간에 가장 먼저 부활하여 천년왕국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리고 이어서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휴거입니다. 이 휴거는 세상으로부터 도피의 사건이 아니라 주님을 직접 맞이하는 영광스러운 입성이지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버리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 시대, 곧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이 만남은 공포가 아니라 기쁨이며 절망이 아니라 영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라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년왕국은 순교자인 첫째 부활자들과 살아서 휴거되어 주님을 만난 성도들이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헛갈리지 말아야 할 것은 천년왕국이 새 예루살렘인 천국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천년왕국은 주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은 순교자들과 마지막 때 전 삼 년 반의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이 살아서 들어가 상급으로 누리는 곳입니다. 그러나 새 예루살렘인 천국은 천년 왕국에 들어갔던 이 성도들 포함해서 주님이 오시기 전 주 안에서 죽은 모든 성도가 부활하여 들어가 영생하도록 거하는 곳이지요. 둘째로 천년왕국의 기간이 끝나면 휴가자, 휴거자들에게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구속은 질서 있게 단계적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무질서하게 역사하지 않으세요. 그분의 구속은 언제나 단계적인 질서 속에서 완성됩니다. 특별히 성경은 종말에 일어날 우리 몸의 구속에 대해 네 가지 중요한 시점을 보여주는데요. 먼저 첫째 부활이 있습니다. 재림의 순간에 순교자들이 먼저 일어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왕국을 다스립니다. 그들의 부활은 하나님께 충성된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상급이자 영광이지요. 그 다음 휴거입니다. 전 삼 년 반 환난을 통과한 성도들이 예비처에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다가 마지막 지구 심판 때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공중으로 끌어올려져 주님을 맞이합니다. 그들은 아담이 죄짓기 이전에 회복된 몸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속의 한 단계이며 믿는 자를 심판으로부터 구별하여 영광으로 옮기시는 사건입니다. 세 번째는 변화입니다. 천년왕국이 끝나고 새 예루살렘이 임할 때 살아서 주를 영접한 성도들은 부활한 자들과 동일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됩니다. 이 변화는 완전한 영화의 단계로 성도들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기 위한 준비이지요.
마지막으로 어, 이 마지막 부활이 있습니다. 천년왕국이 끝난 후 흰보좌 심판대가 열릴 때 모든 인류가 부활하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의인은 생명의 부활로, 악인은 심판의 부활로 나가죠. 이처럼 하나님은 구속의 역사를 철저한 질서와 계획 속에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완성의 흐름 한가운데 바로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휴거 사건이 있습니다. 휴거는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속의 완성 단계로 이끄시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따라서 믿음의 사람은 불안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약속하셨고 지금도 그 계획대로 이루고 계십니다. 셋째로 휴거 신앙은 내일의 일이 아니라 오늘의 삶을 거룩과 책임으로 변화시키는 신앙입니다. 휴거의 소망은 미래의 희망일 뿐 아니라 오늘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깨어 근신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언제 주님이 오시겠는가를 계산하라는 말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진정으로 휴거를 믿는 사람은 절대 세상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등져 살지 않아요. 어디 모여가지고 어디 피지 같은 데 모여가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족과 교회, 사회 속에서 정직과 사랑의 모범이 됩니다. 그의 믿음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책임의 신앙이죠. 다른 사람과 맷돌도 갈고 다른 사람과 밭도 함께 갑니다. 그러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휴거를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하늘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늘의 질서를 살아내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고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휴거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매일매일 다짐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거짓 없이 사랑으로 책임있게 살겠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천 년 동안 흩어져 있던 유대민족이 기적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믿음 안으로 전쟁과 박해를 견디며 그날을 기다렸지요. 그리고 그들은 마침내 역사 속에서 나라를 세워 독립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루셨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들을 반드시 다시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그날 휴거의 순간에 믿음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 기쁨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서 주님을 맞이할 성도들의 휴거와 변화의 약속은 단지 종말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끝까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완전한 구속으로 이끄신다는 신실한 언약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은 멀지도 불확실하지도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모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 제 삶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게 하소서. 언제 오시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소서. 그 결단으로 매일을 살아간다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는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까지 깨어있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